쿠알라룸푸르 가성비 호텔 알아보고 계시죠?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시설은 깨끗하고 쾌적한데 좀 저렴한 호텔 없을까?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겁니다. 저 또한 여행 갈 때 똑같은 마음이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10만원대 쿠알라룸푸르 가성비 호텔 TOP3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원고료를 받지 않고 제작되었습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TOP3 슬리핑 라이온 스위트. 가격 5만원대. 평점 9점. 추천 이유 파빌리온 근처에 위치함. KL시티 갤러리, 센트럴 마켓, 페탈링 야시장, 잘란 알로푸드 스트리트 등과 가까움. 수영장 수질 관리도 잘되고 무엇보다 룸 컨디션이 깨끗한 편임. 고층에 묵을 경우 야경이 매우 예쁨. TOP2 알로프트 쿠알라룸푸르 센트랄. 가격 11만원대. 평점 8.9점. 추천 이유 KL 센트럴과 NU 쇼핑몰 바로 옆에 위치. 기념품이나 맛집, 마사지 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음. 루프탑 수영장에서 수영하기도 좋고 룸 컨디션이 깨끗한 편임. 조식도 맛있는 편이라 전반적으로 무난한 호텔임. TOP1 힐튼 쿠알라룸푸르. 가격 14만원대. 평점 9점. 추천 이유 모든 기차역이 다 모이는 KL 센트럴 바로 옆에 위치해 있음. 트윈타워가 있는 KLCC역이나 바투사원 모두 가기 편리함. 옆에 쇼핑몰이 붙어 있어서 장보기도 편하고 맛집 찾기가 좋음. 샤워기 수압은 센 편이며 조식도 맛있는 편임. 룸은 넓고 깨끗한 편임. 각 호텔별 최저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가성비 호텔 정보를 실시간으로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매진되기 전에 예약하시길 바랍니다.